삼월 팔일 금요일 예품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셔야 할 본문이요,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요. 예수님 가시는 곳에 늘 일어나는 현상 두 가지는 역시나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모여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가르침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어, 오늘 본문에 조금 특별한 상황이 나타나는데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나 합니다. 그 질문은요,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들이 이 질문을 한 이유는요, 그것이 옳은지 아닌지를 몰랐거나 혹은 알고 싶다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대답을 삶에 적용해 보려 하는 그런 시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요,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랑의 예수님, 인자하신 예수님께서 아니지, 아내를 버리면 안 되지 라고 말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그런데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서 그것을 허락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모세의 율법을 잘 모르거나 혹은 따르지 않거나 반대하는 것이 바로 당신입니까? 라는 이 칼을 숨긴 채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론 이 모든 것을 아시죠? 그러니까 이것을 스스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바리새인들에게 다시 질문을 하십니다. 모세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모세의 답을 내놓게 되죠. 그러고는 그들의 대답에 이어 예수님께서 모세가 그렇게 한 이유는 사람들 마음에 있는 완악함 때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지금 그 질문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들 마음 안에 있는 완악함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겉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는 이 현상, 질문과 대답이 오갈 것만 같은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 안에 있는 그 마음의 완악함, 그리고 사람들 안에 있는 이 마음의 완악함을 보여주시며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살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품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하고 있는 어떠한 말들, 그리고 추구하고 있는 가치관, 그리고 행동들, 그것이 겉으로 비춰지는, 그러니까 표면적인 이유는 무엇이든지와 상관없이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 실제적 동기에 대해서 한번 좀 묻고 확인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안에 마음의 완악함이나 또는 시기와 질투, 분쟁과 다툼과 관련된 예수님의 마음과는 전혀 다른 것들이 자리 잡고 있던 것을 확인하고 깨닫게 된다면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 안에 주님의 선한 것으로 채우고 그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고 삶의 가치관을 세워가는 그런 오늘, 그리고 그런 삶의 시작이 오늘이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도전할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